어, 너만 몰라 티비에 출연한 우리 장로 오인에 대한 우리 전국 장로회의 입장에 대해서 성명서를 우리 전국 장로 회장 되시는 박유환 장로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성명서. 예장합동산하 목회자들과 장로들은 소강석 총회장이 한국교회 최대 장자교단의 수장으로서 한국교회 생태계를 다시 회복시키고 한국교회 연합을 통해 대사회, 대정부를 향한 기독교의 목소리를 바르게 전달할 수 있도록 늘 기도하며 힘써왔다. 그러나 전광훈 목사는 자신이 여는 광화문 집회에 나오면 보수 애국자요, 집회에 나오지 않으면 빨갱이 좌파 논리를 펴며 광화문 집회에 참석하지 않는다는 이유로 소강석 총회장을 끊임없이 좌파로 몰아갔다. 뿐만 아니라 소강석 총회장이 한국교회 연합은 물론 동성애 반대, 종교인 과세 반대 등 그동안 기독교의 바른 가치를 전달하고 수호하고자 펼쳐온 노력들을 물거품으로 만들며 지속적으로 훼방해왔다. 예장합동 전국장로회연합회는 대한예수교 장로회 소강석 총회장을 좌파 빨갱이로 왜곡 비난하는 것은 물론 한국교회 연합을 훼방하는 전광훈 목사를 강력히 규탄하며 이와 함께 동조한 본회 증경회장 오인 권영식, 강자연, 남상훈, 임은하, 권정식 장로를 강력히 규탄하는 바이다. 문제의 장로 오인 권영식, 강자연, 남상훈 장로는 본교단 부총회장과 본회 대표회장을 지냈고, 임은하, 권정식 장로는 본회 대표회장을 지내는 등 그 누구보다도 본교단의 명예와 위상을 지키며 한국교회 회복을 위해 앞장서야 할 인사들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들은 본교단 총회장을 향해 까불지 마라 등 입에 담기도 수치스러운 말들로 비난하고 한국교회 위상을 실추시키는 전광훈 목사와 함께 지난 사월 육일 너만 몰라 티비에 출연했다. 이들은 총회장을 향해 왜곡 비난하고 부활절 연합예배 취지를 퇴색시키는 전광훈 목사의 잘못된 발언을 바르게 지적하고 정확한 사실을 전해야 할 위치에 있는 인물들임에도 불구하고 반론은커녕 이에 대해서는 침묵으로 일관하거나 심지어 전광훈 목사를 적극 지지한다는 취지의 발언 등을 해온 본교단과 총회장의 명예를 실추시켰다.
제백오 회 총회는 이미 전광훈 목사의 이단성 발언을 지적하며 공개적으로 회개할 때까지 전광훈 목사와 관련된 모든 집회에 교류 및 참여 자제를 촉구할 것을 결의한 바 있다. 한국교회는 전광훈 목사의 문제에 대해 이미 직시하고 있고 따라서 본총회도 이 같은 결의를 한 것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광훈 목사와 함께 방송에 출연한 것은 명백히 총회 결의 위반에 해당되며 총회의 권위와 명예를 실추시키는 해총회 행위임을 자행한 것이다. 사안이 심각해지자 이들 장로 오인은 사월 이십일자 기독신문의 사과문을 통해 교단의 일체감이 훼손되고 교단 총회장의 위상에 타격을 받게 되어 심히 안타깝다며 교단과 전국 장로회 연합회 및 총회장님께 깊은 사과의 말씀을 드린다고 했다. 그러나 이는 심각해진 사태를 모면하기 위한 하나의 표면적 행태로밖에 보이지 않으며 진정한 사과와 스스로 책임지는 행동이 반드시 수반되어야 하는 것이다. 특히 문제의 방송 제목은 전국 장로들이 일어났다로 전국 장로들이 마치 전광훈 목사를 지지하는 것처럼 일반화하여 우리를 수치스럽게 했다. 이들 오인이 방송에서 한 내용들은 본연합회와 일체 상관이 없음을 분명히 밝혀두는 바이다. 전국 장로회연합회는 예장합동산하 장로로서 정, 한국교회 이미지를 실추시키고 한국교회 연합을 훼방하며 본교단과 총회장의 명예를 훼손하는 도 넘는 행태들을 더 이상 방관 묵과할 수 없다. 따라서 한국교회를 정치 이데올로기에 끌어들인 오, 끌어들이고 온갖 편가르기로 한국교회 분열을 조장하고 있는 전광훈 목사와 동조한 본교단 장로 오인 권영식, 강자현, 남상훈, 이문화, 권정식 장로를 적법한 절차에 따라 제명할 것을 강력히 촉구하는 바이다. 제오십여 기 전국장로연합회 회장 박요한 장로회 회원 일동. 감사합니다.